오른쪽에 사람 이거 클릭하면은 여기 이렇게 30명 중에 3명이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. 학생 3명이. 그런데 이 학생들이 여기 오른쪽에 쭉 나오게 되고요. 여기에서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학습 내용 조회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하면은 학생들이 뭘 지금 어떤 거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학생 1번이 뭐 하고 있는지 보고 싶다. 그럼 1번 학생 클릭하면 되고요. 이 학생이 어떤 문제를 풀거나 필기를 했을 때 그 필기한 화면이 여기에서 볼 수가 있어요. 필기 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서요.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학생 1번이 아마 필기를 안 해서 지금 안 보일 텐데, 학생 1번이 필기를 했을 때 여기 필기 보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학생의 필기 화면이 선생님이 볼 수가 있다. 그리고 학습 공유 버튼을 누르면 모든 학생에게 이 학생의 화면이 다 공유가 돼요. 네, 그런 기능이고요. 그리고 학생의 필기에다가 선생님이 첨삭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학생 필기 보기 상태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너 이거 잘했어, 뭐 good 이런 식으로 첨삭을 해주고, 그러고 나서 이제 종류를 이거 펜 버튼 다시 끄면은 학생이 필기 화면을 켰을 때 선생님의 첨삭 펜을 볼 수가 있어요. 네, 그렇고요. 이제.